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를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튤립뱀이 몸에 이제 여러 마리가 한 네 마리로 할까요? 몸에 붙었을 때 공중으로 붕붕 뜨죠? 아니면 이제 제트팩처럼 조종을 할 수도 있고. 근데 튤립뱀, 오, 근데 가만히 있으면 높게 나는 것 같고, 가만히 안 있으면 이런 식으로 제트팩처럼 날 수 있는 것 같은데, 네. 이제 놔줄래? 저, 저기요? 절대 안 놔주는데? 어, 됐다. 이번에 뭘 할 거냐? 튤립뱀이 가네요. 튤립뱀이 딱 떨어뜨렸을 때, 공중에서, 높은 공중에서 떨어뜨렸을 때 Easter egg를 던져가지고 터트려서 낙뎀을 안 받을 수 있는지. 근데 뭐 Easter egg 데미지는 받겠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좀 너무 많은데? <laughs> 가만히 있을게요. 가만히 있으면 그냥 뜨는 거 같거든요. 어, 타이밍 잘 볼게요. 타이밍. 근데 Easter egg가 한 번에 안 터지면 그건 일단 뒷전. 지금! 어. <laughs> Easter egg 조금 늦게 떨어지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자, 이번에는 Easter egg를 네 개를 들고 왔는데, 이게 튤립뱀한테 잡혔을 때 첫 번째 들고 있는, 어? 바로 터지네? 첫 번째 들고 있는 Easter egg만 던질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휠이 안 돌아가더라고요, 떨어질 때. 한 번. 어? <laughs> 아니 잠깐만, 이렇게 잘 터진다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어, 이제 무조건 터진다. 이거 십칠 퍼센트 확률이거든요. 가만히 있어야 높게 날아주니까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어, 가만히 있다가 타이밍 보고, 타이밍 보고 떨어졌, 떨어질 때 지금! 아! <laughs> 오케이, 좀 더 빨리 던지는 걸로. 근데 안 터졌네, 이 와중에. 자, 이번에 타이밍 딱 알았어요. 자, 어떤 알이 싱싱한 알인지 한번 보자. 이거다. 느낌 왔어요. 이거 바로 터집니다. 잘 봐요. <laughs> 진짜. 자, 이거 무조건 터진다, 이제. 진짜. 진짜 무조건 터져요. 지금까지 안 터진다는 게 말이 안 돼요. 네, 이번 무조건 터집니다. 이거 타이밍만 잘 보면 돼. 타이밍만, 타이밍만. 진짜, 진짜. 떨어질 것 같을 때, 떨어질 것 같을 때, 지금! 야, 야, 내려줘.
그 와중에 안 터졌네 저것도. 와. 아니 근데 갑자기 생각난 건데 굳이 새로 할 필요가 있나? 아니 그냥 여기서 떨궈서 떨어지면 되잖아, 타이밍 맞춰서. 그쵸? 아까 타이밍 좀 알겠거든요. 미리 던지고 떨어져야 돼요. 어? 다시 갑니다. 이번 진짜 웃음기 딱 빼고 먼저 딱딱딱 떨구고 그 다음에 시간차 딱딱딱 그 다음에 시간차. 지금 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이건 안 되는 거 아닌가? 다시? 아니면 이거를 좀만 멀리 던져볼게요. 정면을 보면 멀리 날아가거든요. 그리고 바로 앞에 보고 바로 아래 보고 던지면 바로 아래 떨어져요. 제가 다시 보니까 나는 이쪽에 떨어졌는데 에그는 이쪽에서 터졌어요. 아 근데 타이밍은 진짜 딱 맞았는데? 다시 해볼게요. 최대한 앞에까지 가... 오케이. 그래야 멀리 던지죠. 정면 보고 하나, 둘, 셋. 그리고 지금. 제발 한 번만 도와줘. 밤샐 것 같아 진짜로. 자, 지금 이거 일단은 지금 무적을 걸었거든요. 이거를 맞고 날아가는, 잠깐만 얘도 떨궈야 되네. 이거 맞고 날아가는지 안 날아가는지부터 일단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닌가? 타이밍은 진짜 딱 맞아. 그쵸? 일단은 날아가야 낙뎀을 안 받는 거니까 Easter egg 딱 터지는 타이밍에 Easter egg 데미지 살짝 비껴가면서 어디론가 날아가서 낙뎀을 안 받는 거잖아요. 근데 Easter egg를 밟았는데 그냥 붕 떠가지고 툭 떨어지면 당연히 데미지 받겠지만 약간 옆쪽으로, 위쪽이 아닌 옆쪽으로 하면 데미지 안 받으니까. 그러면 나 이거 바로 아래다 던지면 안 되긴 하는데 사실. 아씨, 제트팩 두고 왔어. 아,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에라이. 제발 도와주세요. 제트팩 버리고 갑니다. 한 번에 끝낼게요. 타이밍은 좋지 않나? 좀 더 늦게 떨어질까? 일, 이, 오, 일.
일. 아니 왜 안 터지냐고. <laughs> 아, 나 빨리 끝내게 해줘. 아, 이렇게 시간 많이 필요한 컨텐츠인지 몰랐는데 이거. 일. 아! 타이밍 완전 그냥 best of best 아니었나? 일, 이. 아니 지금 딱이었는데 아니 왜 안 터져? 십칠 퍼센트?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일. 지금. 아니 이거 오늘 안에 터지나? 이 컨텐츠 후회하냐고요? 네. 아니 왜 안 터져? <laughs> 아니 진짜로. 아, 이 계란 누가 나왔어? 어? 아, 너무 늦게 떨어졌다. 어, 아니네. 딱이었네. 아니 이 아, 너무 단단한 거 아니야 이거? 뭐지? 버그인가? 저 확률 일 퍼센트 아닐까? 아니 지금 몇 번, 몇 회째지? 일. 아니 이거 터지긴 해? 아니 진짜 이거 아마 컷편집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안 터져요 지금. 일. 아니 진짜 아예 안 터진다니까? 내가 계란을 던지고 있는 건지 돌을 던지고 있는 건지 게임을 던지고 싶네. 일. 지금. 이거 터져? 이거 터지긴 해? 어? 이거 터지냐고. 두 번만 더 했으면 터졌어? 아니 이상하잖아. 아니 지금 열 번, 아 지금 한 스무 번 던졌다니까 저거? 아, 저 상태 안 좋았어. 괜찮아요. 상태 좋은 걸로 가져오자. 싱싱한 거 미리 많이 던져놔. 이거 봐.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와. 아, 이 너프한 거 아니야? 십칠 퍼센트가 아니고 일 점 칠 퍼센트인데요? 아니 안 터진다니까 진짜로? <laughs> 아, 안 터져. 아, 내가 이거 컨텐츠 이거 해야 되는 거 맞나? <laughs> 아니 얘가 터져야 몰라지. 우리 이거 하지 말고 다른 거 합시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안 돼요, 안 돼. 어. 공중에서 떨어지는 그 속도를 계란이 쳐내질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가지고 아, 지금 얘기한 동안 안 터진다니까?
이게 말이 되나? 잠깐만요. 왜 안 터지지 근데? 아니 이게 말이 돼? 몇 번째 터진 거야? 셋, 넷. 아니 얘는 또 이렇게 빨리 터지고. 아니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 스물여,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 서른여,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laughs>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 그만해라 이제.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야, 와, 백 번 채우자. 일흔넷, 일흔다섯 맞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대충 백 번이에요. 이거 <laughs> 내가 이 컨텐츠를 하려고 했단 말이야? 나 그럼 여기서 백 번을 뛰어내렸어야 됐네? 그래도 안 터졌다는 거잖아. 아니 진짜 잠깐만, 이거 터뜨리자. <laughs> 이거 아니 확률이 일 퍼센트여도 백 번 던지면 터져야 돼요. 일 점 칠 퍼센트가 아니고 이거 영 점 일칠인가? 아, 원래는 십칠 퍼센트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터질 확률이. 근데 이거 개발자가 잠수함 패치한 것 같아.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버그 걸렸나? 이거 뭐지? <laughs> 얘 안 터져요. 미치겠네. 버그가 있나 보다. 이거 진짜 안 터져요. 근데 아까도 저거 결국 터지긴 했는데. 시간차를 둬야 되나? 아, 이게 진짜 안 터져. 이게 뭐야? 어?
와, 아니 몇 번째 터진 거야? 아, 나 안 해. 이거 못해요. <laughs> 이 컨텐츠 못해. 이 컨텐츠 못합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안 될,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까 터졌을 때 진짜 타이밍 맞게 얘가 여기서 터지고 제가 여기로 떨어져, 떨어졌는데 이거 아, 안, 안 되는 것 같아. 이거 터졌을 때 데미지 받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네, 낙댐 받고 죽은 것 같습니다. 이건 안 되는 걸로 합시다. 네, 안 돼요. 저 못해요.